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돈포겟 부동산 시작합니다. 오늘은 규제지역을 해제한다면 어떻게 될까라는 주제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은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으로 나뉘게 되었고요. 이후 양극화 현상이 발생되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난 임기 동안 28가지 부동산 규제 정책을 내놓았습니다. 그중 임기 첫 번째 정책으로 2017년 6.19 대책이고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하면서 규제 지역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6.19 대책의 약발이 먹히지가 않자 2개월도 채 안 된 시간에서 8.2 대책을 내놓으면서 서울의 25개 구와 과천시, 세종시가 투기과열지구 및 투기지역 등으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대한민국은 이렇게 되어버렸습니다. <laughs> 예전에 우스갯소리로 대한민국 전체가 규제지역으로 지정된다고 그랬었는데 규제지역으로 지정되면서 풍선 효과도 생기고요. 투기 수요가 몰리는 사태가 일어나게 됩니다. 아셔야 하는 게 부동산 상승기에는 수도권과 지방으로 나뉘게 됩니다. 서울 강남이 상승을 하게 되면 강남 3구가 상승을 하고요. 서울 핵심 지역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서울 외곽 지역과 수도권 상급지가 상승하게 되고 수도권 핵심지가 상승하면 수도권 외곽 지역의 상승세가 나타납니다. 이게 지난 특정한 장의 흐름이었습니다. 물론 지방에 이렇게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여있는 곳들이 있죠. 상승기는 지방장이 더 좋았다는 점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되고요. 지방은 더 많이 상승합니다만 사이클이 존재하기 때문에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합니다. 이후 부동산 규제 정책의 부작용이 발생되면서 이렇게 규제 정책에 의해 부작용으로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이 치솟게 됩니다. 다 아시는 내용들이죠. 제가 이미 몇 번 얘기했던 것들이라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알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상승기에 타지 못한 사람들은 자산의 격차가 많이 벌어졌고 주거의 이동 또한 어렵게 되었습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매수 당시에 똑같은 조건으로 지금 거주하고 있는 집을 매도를 했을 때 다시 이 집을 매수할 수 있는지를 보시면 현재 부동산 시장이 어떤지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이 다 부동산의 부작용으로 발생되었던 것이죠. 지난 문정부에서 우리는 지켜보았습니다. 규제를 한다고 집값은 전혀 잡히지 않았고요. 오히려 급등한 사실을요. 2017년 5월 문재인 정부가 집권 당시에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격은 6억 초반대를 기록을 하며 보이고 있었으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부동산 규제 정책의 악화로 12억 7,700만 원까지 치솟게 됩니다. 그래서 매매가격과 전세가격이 급등하게 되었습니다. 복잡한 부동산 규제 정책과 징벌적 과세, 가격의 급등 등으로 지난 5년간 너무 힘들게 되었던 것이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온 국민들이 부동산 병에 걸릴 정도로 심각했었습니다. 이 또한 2030의 패닉 바잉도 시작이 됐었던 것이죠. 민주화 이후에 역대 정권 서울 아파트 시세 변화 분석을 보니 참여정부 때는 상승률이 94%를 기록을 했고요. 문재인 정부는 4.5억으로 1위를 기록을 하였습니다. 강남과 비강남은 900만원 선으로 차이가 났었으나 9억 원으로 격차가 100배 이상 벌어졌고, 유주택자와 무주택자를 둘로 나뉘고 양극화가 발생되었으며 불로소득으로 인한 자산 격차는 20억이 발생되었습니다. 이 기사는 경실련에서 가져온 기사고요. 이렇게 많이 변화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죠. 규제지역 전역 해제 요건 충족했다. 윤정부에서 부동산 첫 시험대, 이렇게 기사가 나왔습니다. 윤정부 출범 첫 주거정책심의위원회가 이달 말 개최되는 가운데 전국 규제지역 대부분이 조정대상 지역 해제 요건을 충족한 것으로 확인됐다. 그래서 조정대상 지역은 최근 석 달간 집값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1.3배보다 낮으면 해제할 수 있다. 최근 인플레이션의 문제로 물가 인상이 급등하는 현상이 나오고 있었는데 이로 인해 해제 요건을 충족하게 된 거죠. 그중 1순위로 꼽히는 대구, 그리고 대전과 천안, 전남 등이 대표적으로 거론된다고 합니다. 당장 투자처를 찾고 있는 분들은 6월 말에 심의위원회가 펼쳐지고 해제가 된다면 이 이후 움직임을 보고 투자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급하게 움직일 필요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조정대상 지역 해제 요건의 충족 여부 리스트입니다. 규제지역으로 지정되었었던 곳들이 해제 요건으로 전부 충족이 된 모습이고요. 집값 변동률을 살펴보시면 서울은 마이너스 0.01%, 경기도는 마이너스 0.6%, 인천은 0.03%로 수도권은 대체적으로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습니다만 지방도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엎치락 뒤치락 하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지만 그중에 낙폭을 보이고 있는 세종과 대구 1순위 요건으로 해제되어야 할 지역으로 우선순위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언급했었던 집값 변동률이랑 지금 이거 보시는 표랑 많이 다르죠. 그 이유는 이 리스트는 한국감정원, 현재 한국부동산원의 통계치라 그렇습니다. 한국부동산원은 국토부 산하의 공공기관이다 보니 보수적인 통계치를 가지고 있어서 이렇게 충족 요건을 낼 때는 이럴 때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KB 기준으로는 여전히 수도권은 상승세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규제지역이었던 대한민국의 한반도가 이렇게 규제지역이 해제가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어디 지역에 실거주를 하고 싶겠습니까? 어떤 지역에 투자를 하고 싶으세요?
현재 가장 이슈화로 손꼽히는 지역을 위주로 매수를 하고 싶어 할 겁니다. 그러나 dsr, dti, ltv 이렇게 세 가지는 아직도 규제이고 현 시점에서 세금에 대한 부분도 완화된 것은 없는 점을 아셔야 됩니다. 그래도 규제, 비규제 구분이 없어지면 대출, 청약, 세제, 정비구역 등 규제 요건이 사라지게 되면서 수월한 부동산 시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아직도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다주택자 대출 또한 그렇고요. 부동산 세금 완화 문제에 대해서도 우리는 꼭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과연 이러한 것들이 빨리 완화가 돼서 부동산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여러분들께서 잘 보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규제 지역이 비규제 지역으로 바뀌게 된다면 수요가 급증하면서 거래량이 상승하게 되고요. 매물 감소로 이어지면 주택 가격은 가격 상승이 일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기존의 비규제 지역들은 규제 지역의 선호 현상으로 쏠리게 되면서 기존 주택을 매도하는 심리가 작용하게 돼서 매물이 증가하게 되고요. 수요는 감소하면서 거래량 또한 감소하게 됩니다. 이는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가격이 상승한다면 그 폭은 어느 정도일까 생각이 되고요. 가격이 하락한다면 얼마나 하락이 나올지도 주목되는 부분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상이 될 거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다면 앞으로 비규제 지역이고 유동인구도 감소를 하고 공급 물량이 증가하는 지역은 절대적으로 피해야 되고요. 투자도 주의해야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실거주도 안 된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셔야 되고, 나는 어쩔 수 없이 그 지역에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냐 이렇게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그렇게 하면 매수의 대안보다는 전세와 월세를 활용하는 것도 좋아 보이겠습니다. 물론 투자는 다른 쪽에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부동산 시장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